여러분 시장 정보 보니까 요새 막 유튜브에 또 뭐 조정은 약간 여름엔 약간 조정이 와요. 그러니까 막 대한민국 망한다고 또 되게 떠들어대고 망하질 않고, 요즘에 좀 시끄러웠잖아. 사월, 오월 시끄러웠던 것들 약간 여름에는 좀 펀드 매니저들이 피서가거든요. 칠, 팔월 때네. 그러면 장이 약해질 수도 있다는 거 미리 아시고요. 질르지 마시고 우두둑 쏟아질 때 맞짱 떠야 됩니다. 그때 내가 맞짱 뜨라고 얘기할 거야. 얘들아 튀어라! 아니고 얘들아 물어라! 튀지 말고 물으라는 거지. 인간에겐 욕망이 있고 그 욕망은 끝없이 부풀어 오르게 되어 있다. 그것이 곧 경제발전의 원동력이다. 장기적으로 보면 주식시장은 반드시 우상향 성장을 하게 되어 있다. 그러니까 조정할지 뭘지는 모르, 조금씩은 조정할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 우상향한다. 지수가 조정하든 말든 그런 건 신경 쓰지 말란 말이야. 좋은 종목 가지고 장기 보유하면 돼. 상승 추세라면 과감히 뛰어들어 추세에 몸을 맡기면 된다. 주식은 마음의 사업이다라는 책에서.